바둑공부방입니다. 카타고로 다시 보는 알파고 포석 85번째 판이 되겠습니다. 자, 셀프간에는 45번째 판입니다. 자, 첫 수와 두 번째는 화점에, 세 번째와 네 번째는 소목에 놓았습니다. 높이 걸쳐가고요. 낮게 걸쳐가거나 3, 3보다는 조금 승률이 떨어집니다만 집으로는 한 0.1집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이 교환을 다 해놓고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 협공을 갖고요. 여기 걸쳐갖고 협공을 갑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이번에는 날일자로 양걸침을 했습니다. 자, 승률상 1.2%가 빠지는데요. 여기서 최고의 추천수는 여기입니다. 그럼 100이 붙이고요. 요 교환을 해놓고 여기까지 교환을 하고 나서 이렇게 갑니다. 자, 이전 바둑에서는 3-3 하는 걸 보여주더니 이번에 이거 나오는 걸 보여주네요. 이렇게 지키네요. 자, 이건 참 애매합니다. 여기 놓으니까 여기 가고요. 뭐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흑은 여기를 붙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정도 이런 추천수도 떴다. 뭐 그렇게 참고만 하겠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갔을 때 붙이는 수가 제 1번 첫 번째 수다. 뭐 그 정도만 파악하면 될 것 같은데요. 실전은 양걸침 됐고, 자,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추천수로 뜨네요. 실전의 알파고도 이렇게 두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 그 다음 3-3 들어가겠죠. 막을 거고 밀고 여기까지는 필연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다가서는 게 또 추천수들이 됐고요. 자, 여기서 카타고는 일로 중앙으로 밀라고 합니다. 밀고 들어오면 중앙을 씌우고요. 이렇게 하나 젖혀두고 젖히면 여기를 끊네요. 끊을 때 여기를 잇고 단수를 치면 일로 단수를 치고 빠지고 빵 때리는 뭐 이런 변화가 나오고, 여기를 넘어가는 수보단 여기를 이렇게 지키는 수를 추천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서로 간에 호각으로 보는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실리를 내주는 게 좀 그렇긴 한데요. 그래서 실전의 알파고는 1로 막았습니다. 요거 이제 승률을 3.4% 깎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두었고요. 밀어 올리고요. 뻗는 정도겠죠. 자, 여기서 또 계속 올라갑니다. 자, 이거 더 받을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손을 빼고 이렇게 세점머리 이런 걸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인공지능들은 두 점머리, 세 점머리가 통일한 부분도 있겠지만 지금은 뭐 세점머리가 그렇게 크게 통일하지 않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걸쳐 갔고요. 자, 그렇지만 승률상으로는 현재 거의 5대 5입니다. 아까 백이 중앙으로 막았어야 된다고 그랬는데 일로 막아서 이쪽 집은 챙겼지만 흑이 양쪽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조금 잘 된 걸로 보는 것 같고, 뭐 팽팽하게 5대 5입니다만은, 자, 이 교환은 뭐 불필요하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5% 1.9%를 깎네요.
자, 여기서 그냥 이어줬는데요. 이어준 수도 그냥 여기를 덮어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끊으면 그냥 당해주는 거죠. 요거를 그냥 다 당해줍니다. 이렇게까지 다 당해주고 나서 흑은 이제 붙이고 나갈 때 뭐 이런 변화를 줍니다. 자, 이게 당하는 게 좀 백이 아프긴 한데요. 그거를 덮어 씌우는 수가 충분히 상쇄할 수 있다. 뭐 그런 뜻으로 보입니다. 자, 실전에서는요. 여기를 찝었죠. 그때 그냥 받아뒀습니다. 자, 받아두니까 승률상으로는 뭐 0.9%니까 큰 차이가 없고요. 자, 이렇게 협공할 수도 있었는데요. 실전에 여기를 이쪽으로 받았습니다. 큰 차이 없고요. 자, 여기서 카타고는 여기를 젖혀 있는 수를 크다고 보고 있고요. 자, 이 모양이 되면 회전머리 아프죠. 이 교환을 하고 그냥 받아두는 정도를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굳히면 요거 교환해 두고 나서 여기를 나와 끊으라고 하네요. 젖히고 막을 때 이렇게 끊는 수입니다. 자, 이게 축이 찡찡찡찡 가다가 단수 단수 축이 되네요. 이렇게 돼서 요것 때문에 축이 됩니다. 자, 이렇게 추천을 해줬는데, 자, 실전에 어떻게 뒀을까요? 실전에는 여기 젖혀 있질 않고요. 삼성을 먼저 팠습니다. 자, 무난한 수인데요. 1.4% 깎였고요. 거의 승률 역시 5대 5입니다. 젖히고 뻗고 날일자를 추천했는데 그냥 밀었네요. 1% 정도 깎였고요. 젖히고 젖힙니다. 자, 이제는 이제 거의 다 뒀기 때문에 여기를 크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추천수고요. 손을 빼고 여기서 이거를 끊어가는 게 추천수는 아니었는데 막상 이렇게 두니까 승률을 0.1% 올려줍니다. 자, 현재 승률상으로는 좀 흑이 조금 앞섭니다. 52% 정도. 여기 날일자랑 그거 밀었다고 깎인 것 때문에 흑이 조금 앞서는데요. 밀고 뻗어야겠죠. 당연히 늘고요. 자, 이때는 여기를 뛰는 것이 정수죠. 이때 자, 여기를 붙여갔는데요. 붙여간 수가 막상 두어지니까 승률 올려주네요. 0.9% 정도. 그리고 아이고, 붙여가니까 여기를 젖히고 막을 때 호구 치는 것이 기본 수법이고, 자, 여기는 특별한 일 아니면 이거 젖히는 게 너무 크기 때문에요. 단수 쳐야 됩니다. 자, 이 상황에서 흑이 이렇게 빠져나갔고요. 여기 이제 조금 약점이 있죠. 그 약점을 자, 이렇게 가서 노골적으로 지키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젖혀갑니다. 그리고 치받으면 이렇게 나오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실전에서는 여기를 먼저 붙여갔습니다. 뭐 승률은 거의 차이가 없고요. 자, 여기서 카타고는 이걸 젖히고 나오라고 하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다 끼우는 수가 있고 받을 때 단수요. 있는 정도로 보고 이렇게 축으로 잡으면 여기를 젖히고 그러면 백이 여기를 끊고요. 이 교환을 합니다. 여기까지 빠져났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건드리고 요거를 잡고 이걸 때리고요. 그럼 백도 흑도 때려야 되겠네요. 뭐 이런 변화를 이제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이거 너무 복잡해서 별로 나본 보람이 없습니다. 자, 어찌됐든 여기서 아이고, 이 장면이죠. 여기서 붙여갔을 때 젖혔고요. 승률상은 한 2% 빠졌네요. 자, 여긴 여기를 젖히는 게 정수로 보고 있습니다. 치받을 때 늘고요. 나올 때 맞겠죠. 그럼 승률은 5대 5입니다. 서로 바뀐 게 있어서. 자, 여기서 이제 요 날일자가 추천수인데요. 실전에 막았습니다. 근데 승률 올려주네요. 충분히 줄 수 있는 0.6% 올려줬습니다. 5대5 정도고요. 자, 여기 보강을 이렇게 보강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약점을 다 보강한 거죠. 백도 흑이 여기를 지키는 정도고, 그때 여기를 이렇게 가고 한 칸 뛰면 나와서 끊고요. 여기를 하나 단수를 칠 때 일단 요 교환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흑이 여기를 잇고요. 이걸 단수를 칠 때 요로 단수를 치면서 이쪽 수상전을 노리거나 이거는 백이 잡더라도 뭐 싸발르는 뭐 그런 걸 노리는 것 같은데요. 이 뒷변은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좀 애매합니다. 자, 그래서 실전에서는 간명하게, 그러니까 일단 여기를 지키라는 얘기였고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 지금 흑이 여기를 막은 상태죠. 자, 여기를 지키라는 얘기였는데요. 이렇게 지켰더니 승률이 5.7%가 빠집니다. 이거 들여다보는 수가 너무 좋은 자리고요. 흑의 승률이 56까지 갔습니다. 있고, 자, 이렇게까지 벌려가서는 흑이 조금 좋은 포석으로 보고 있습니다. 56.8%고요. 자, 일단 백은 하나 젖혀두고 단수를 치고 이을 때 넘어가고요. 두 점을 단수 치니까 여기 이어버렸습니다. 자, 두 점을 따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수습이 됐고요. 흑도 여기를 이렇게 벌려 한 칸을 띄워뒀습니다. 자, 추천수는 좀 낮게 가는 거였는데요. 벌려두니까 1, 2% 깎였네요.
자, 여기서 백이 요거 단수를 치는 순간에 승률이 한 5% 빠지면서 흑의 승률이 60%가 됐네요. 수를 메꿔놓고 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추천수는 이렇게 지키는 수인데 이렇게 지켰습니다. 여기서 한 2% 더 빠졌고요. 찌르고 막고요. 덮어 씌웠습니다. 자, 현재 승률 자체는 이제 흑의 승률이 56, 7, 58 정도까지 나오네요. 자, 이렇게 됐고요. 여기서 카타고는 여기를 하나 잇고 받을 때 이교환을 해두고요. 그리고 요거 하나 붙여서 응수타진한 후에 어디를 갔을까요? 여기 귀를 가는 걸 추천해주고 있네요. 자, 이런 그림이 이제 카타고가 보는 그림인데요. 실전에 흑은 여기를 먼저 붙여갔습니다. 승률상으로 한 1, 2% 빠졌고요. 붙이고. 자, 그리고 손을 빼고 여기를 지켰습니다. 자, 여기까지 백의 승률, 흑의 승률 56%고요. 자, 여기 치중을 갔네요. 자, 치중 간수에 대해서 이제 한 2.8% 깎였는데요. 자, 카타고는 여기를 받으라고 하는데, 실제는 알파고는 여기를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받으니까 승률 한 16%를 뺐다가요. 여기를 붙여가고 흑이 이렇게 또 치받으니까 다시 18% 올려줍니다. 요 사화를 카타고가 좀 정확히 못 본 것 같습니다. 놓고요. 여기 하나 찔러 놓고 막을 때 이렇게 호구를 쳐서 살아뒀죠. 자, 이것은 뭐 이렇게 두고 이렇게 올라오더라도 뭐 이렇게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뭐 더 튀어 들어가는 것은 일단은 여기를 잇게 되면 빅 모양이죠. 최소한 여기도 젖히는 게 선수기 때문에 잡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돼서 잡히는 돌은 아니고요. 여기를 두니까 백이 여기를 하나 붙여갔네요. 붙여가니까 여기서 젖히고요. 여기를 하나 끊어갑니다. 아이고, 수세이 너무 많이 갔네요. 잡고 여기 해두고 여기를 젖히고 막을 때 이거 있겠죠. 자, 이렇게 잇고 나서 이제 끊어가면서 이제 전투를 벌어가는데, 이제 끊어가는 수는 이제 여기 약점도 여기 이쪽에 나와 끊는 수와 이쪽 끊는 수를 보는 거겠죠. 이게 더 진행하면은 너무 늘어지겠습니다. 그냥 이 정도에서 끊겠습니다. 벌써 90수가 넘었네요. 자, 끊는 순간에 이제 흑이 93수입니다. 자, 이건 모처럼 흑의 승리 좋네요. 흑의 승리 61.6%. 하면 끝까지 뒀을 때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나 바둑은 백이 이겼네요. 바둑 자체는 백이 반집을 이겼습니다. 아닌데? 아니죠? 이게 7집 반으로 계산해서 백이 이긴 거기 때문에, 6집 반으로 고쳐도 반집 정도 백이 이겼다고 보네요. 자, 이거는 둘이 둘 때는, 둘 당시는 7집 반으로 좀 바둑인데요. 자, 카타고의 승률 계산할 때는 6집 반으로 고쳐놓고 했습니다. 자, 바둑이 6집 반으로 했을 때 반집을 나중에 백이 이긴다고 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한 집 반을 이기는 바둑이네요. 물론 중간에 돌을 던졌습니다. 흑이. 어쨌든 그렇지만 요 포석, 요 정도까지는 흑의 승률이 60%가 조금 넘는 그런 승률로 흑이 잘 된 포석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뭐 6대4 정도는 거의 뭐 팽팽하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자, 역시 뭐 여기선 뭐 누가 더 압도적으로 유리하다기보다는 그냥 팽팽하게 어울렸다. 그래서 이것도 뭐 여러 번 따라 나 보게 되면 인공지능 포석을 감각을 익히는 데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계속 이어서 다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